여러분, 다른 거 붙잡으면 안 돼요. 오직 복음, 십자가의 능력, 그리스도만이 답입니다. 여기에 답을 못 내니까 십자가를 보고도 미련하게 보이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어요. 멸망받을 자에게는 미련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뭘 몰라요? 십자가의 가치를 지금 모르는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지금 이 시대가 뭘 모르냐? 십자가의 가치를 몰라요. 너 고통 가운데 헤매는 너를 위하여 내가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놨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시킬 분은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없어. 마귀의 손에서 너를 건져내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너를 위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자야. 그것 말고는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 미련한 지혜 가지고 그 거대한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도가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복음 전달받은 이 복음만이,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지혜의 우월성을 갖게 된 줄 확신합니다. 인간의 눈에는 미련한 것처럼 보여도 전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전도 곧 복음만이 강력한 하나님의 도구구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지혜예요. 여기에 답을 안 내니까 고린도 교회가 너 누구한테 속했어? 너 누구한테 세례받았어? 너 어느 파야? 이런 것에 지금 고린도 교회가 갈등하고 분쟁하고 있어요. 가치 없는 것 때문에 지금 분쟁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어떤 문제, 어떤 상황이 와도 우리에게는 하나밖에 필요한 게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 그리스도뿐입니다. 세상 어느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최상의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십자가만이 능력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승리가 보장되어 있어요. 십자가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은 인류의 모든 문제를 단번에 깨끗하게 해결했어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냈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 말은 기가 막힌 단어 아니에요. 야, 걱정하지 마. 내가 너를 위하여 하나님 만나는 길을 냈어.
죄와 저주에서 너를 위해서 해방시켰어. 마귀 손에서 너를 건져냈어. 너의 영적 문제를 다 끝냈다. 다 이루었다 이 말 아니에요? 이분이 십자가에 지금 달려 계신 분이 아니에요. 이분은 지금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저와 여러분들의 간구를 들으시는 줄 확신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는 거예요. 임마누엘로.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계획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들어서 이루어, 원네스를 이루어 가시는 중에 있는 줄 확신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한 것밖에 없는데 신분을 바꿔버렸네요. 하나님 자녀로. 성령이 이때부터 내주하시네요. 성령이 인도하시네요. 성령이 역사하시네요. 내게 주신 신분 성령과 함께 마음껏 누리세요. 내게 주신 권세 마음껏 사용해 보세요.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될 줄 확신합니다. 하늘 군대 주의 천군 천사까지 보내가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가야 할 길을 완벽하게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지만은 백그라운드 자체가 하나님 나라 시민권을 가진 백그라운드 아니에요. 이런 신분을 마음껏 누리세요. 우리는 영세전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니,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니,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습니다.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를. 그래서 깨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만은. 깨어서 여러분 가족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빛으로 인도하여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만이 삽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영혼들을 살리는 주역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해방시켜주는 주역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군가는 산 소망을 줘야 돼요. 산 소망을 줘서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쓰임받아야 돼요. 제자 세우는 주역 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이것만큼 가치 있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이 운동하다가 가는 거예요. 오늘 이 언약 붙잡고 이 세상 지혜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바르게 이끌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